사순절 여덟 번째 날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사, 이십칠 절입니다.
왜? 친구들 왜 없어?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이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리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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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아는 만큼 하나님을 믿게 해주세요. 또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만큼 믿음으로 말과 행동을 하게 해주세요. 성, 하나님은 성경 말씀을 많이 알아서 사람들에게 알려주었지만 회식하는 서기관들을 책망했어요. 우리도 서기관들처럼 살았어요. 용서해주세요. 하나님 말씀을 귀로 듣고 해, 이, 해, 이해하고 깨달아서 넘, 넘어지고 힘들어도 이길 수 있는 말씀으로 수, 순중한, 순중하게 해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